이렇게.
어떤 거 뭐 있지? 판다. 판다 귀엽다.
이거 박스는 언제 더 주나요?
한 판 할 때마다 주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러게요.
야, 돌았냐?
아니, 없어요.
너 지금 나 칠라 그랬어?
<laughs>
미쳤냐고, 미쳤냐고.
Cyan, blue. 아, cyan이구나.
닌자 뭐지?
Cyan인가?
야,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하이야!
허헛?
허이.
뭐야, 왜 안 넘어져?
<laughs> 허이야!
됐다. 괜찮았어요?
아!
악녀님 슈퍼한 뭐예요? 왜 안 넘어져요?
저 누워있어서요.
어, 아닌데요? 님 서
야생강!
아!
있는데?
시도리!
아!
아형!
나 생강.
지순이 어디 갔어? 와, 지순이 창밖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아! 야, 무서워, 무서워,
어, 존나
미친.
무서워.
무서워.
<laughs> 개 무서워.
저 뭐야?
존나 무서워.
살인마다. 잠깐만, 나 나갈래.
되게 무서워.
나 나갈래.
저 쳐다보는 거 봐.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어, 저기 쳐다보고
아,
<laughs> 개
있네.
나도 쳐다볼래.
무서워.
나도 볼래.
나 또, 야.
밖에서 보면 뭐 재밌어요?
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아, 나 어떻게 봐. 야, 비켜. 어디 있어, 지금. 나 어디 있어?
악녀 옷 갈아입는다.
아, 미친놈.
<laughs>
야, 너 이 새끼 너 나와. 야, 너 아까 저부터 야, 이 개새끼야!
닌자처럼 은밀하게.
나 여기 있다.
야, 너지? 아까 그 새끼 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까 그 새끼 너지?
야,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집 밖에 나갔어.
<laughs>
이게 이번에 미니게임인데 계속 바뀌어요.
네.
뭐가 뭔지 몰라요.
어, 이건 뭐야?
뭐야, 내려가야 되나 보다.
아,
이코!
야!
함정도 있네.
<laughs>
아, 때리면서.
아, 안 돼!
이코!
죽었어!
점수가 오르는구만.
아하.
이코!
아, 괜찮아.
<laughs>
나 죽지 않아.
그럼요, 그럼요.
아직 안전해. 아, 어, 왜 설마, 설마, 설마.
<laughs> 야, 망했다.
야, 설마.
어!
아, 좋았다.
아, 진짜.
예!
아, 설마, 설마.
진짜.
아, 저기 함정이 있네.
<laughs> 좋았어. 이렇게 해서 경쟁, 이게 3000점 먼저 채운 사람이 1등 하는 거예요. 계속 다른 미니게임 하면서.
아하.
내가 2등이구나.
오케이.
뭐죠?
역전 가능해.
레디 하시면 됩니다. 하이야! <laughs> 악녀님 레디에 점프.
어이야! 레디 어떻게 해? 레디 어떻게 해? 점프. 아유.
점프를 꼭 누르시면 돼요. 홀드. 됐어요.
아!
됐다.
나 왜 이렇게 반속이 느리지?
<coughs>
이거 다 이래요?
반속 빠른데?
반속 빠른데?
누르면 한 1초 있다 움직이는데?
잉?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뭇잎! 나뭇잎 선풍!
고노와! 이거 뭐야 이거?
나뭇잎 선풍! 아! 뭐야, 뭐야, 뭐야.
먹으면 점수 준다. 공 먹으면 점수 준다.
아, 먹는 거구나. 먹어야 되는 건가 보다.
먹어야지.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나뭇잎
샘포! <laughs>
아, 가만히 있어요!
비켜라!
이럴 때는 그냥 조용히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좀, 아, 그만 때려!
눈에 띄지 않는 게. 아!
그만 때리라고, 그만 때려. 어, 다 때린다.
아, 다 처먹네, 악녀.
다 때려버린다.
해, 맛있다.
야, 밤가이! 밤가이!
빨리 일어나, 빨리! 야, 망했다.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를. 이거 아니야? 개운빨 아니야? 그만 먹어, 이거 먹고 있냐, 거기서.
야! <laughs> 뭐라고?
거기서 조용히 먹고 있는 거 봐.
많다, 여기.
어?
와, 여기 엄청 많아.
뭘 새끼야!
밤가이! 밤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벌칙, 벌칙.
아니!
안 해?
아!
<laughs> 이코 자식들아 이코.
야, 그래도 악년이 많이 먹었는데?
네, 저 많이 먹었어요.
지수님이랑 나랑 똑같다.
뽀로롱. 쳐다보고 있는 거 봐. 무섭다. <laughs> 레디합시다.
파세!
꼭 누르시면 레디, 점프 꼭 누르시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개재밌네. 밤가이 개재밌네. 밤.
이거 밤가이야, 밤가이.
뭐야?
뭐야? 아, 이거 유형 피하기.
아, 이게 맞짱이야? 어, 뭐야, 이거 뭐 준다.
뭐야, 저게?
어, 점수다.
아.
이코.
야!
<laughs> 이코.
밤가이!
아, 미친.
아!
점수가 왜 이렇게 안 올랐지? 맞으면 안 되나봐.
이거 먹어야 돼. 폭탄이다.
일단 먹고 생각해야겠다.
아, 야, 진짜.
오!
<laughs>
냠.
아, 와. 야, 폭탄 때리면은 점수 빵점 되나?
빵점?
야!
이코! <laughs> 구석이는 다 먹어야지, 내가 이거.
야!
여러분, 선물 있어요.
사탕 존맛.
아!
존맛, 존맛. 아, 미친! 맞아, 100점 까이잖아!
그래, 100점이나 까요.
얌얌 쩝쩝.
나 15점이야, 지금. 야, 다 못 먹어, 씨발.
얌얌 쩝쩝.
야! 야, 다 못 먹어!
15점 뭐야? <laughs> 100점 만점이세요?
아,
아!
<laughs> 아, 또 나야?
야, 50점 뭐야?
아니!
50점?
<laughs>
<laughs> 아, 또 나야?
아, 진짜.
아니, 저거 거의 수능 50점 아닙니까, 저거 거의?
<laughs>
개소리 마세요. <laughs> 개소리 마세요, 개소리.
여기 하자. 야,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비 온다, 이건 뭐야? 고?
그러게. 이거 뭐지? 아, 밤가이!
아니, 진짜.
<laughs> 이거 요 안에.
아, 이게 몸에 불이 붙었는데, 몸에 물을 적시면 점수가 올라요.
밤가이! 여긴 나의 영역이다!
고로 샤워는 샤워해야 된다.
아, 그만해!
여긴 짐의 영역이다.
나도 점수 좀 먹자!
이거 여러분들 어차피 안 씻으시잖아요. 게임.
아, 진짜 그만 좀 해!
밤가이!
왜 나한테 그래, 진짜!
아, 시원하다! 여긴 나의 영역이다!
이코!
아!
아, 어차피 현실 안 씻으시, 게임에서 씻지 마세요. 뭐 게임에서 씻으라 그래요. 어차피 실제로 안 씻으시는 분들이.
헥토파스칼 킥!
예?
헥토파스칼 킥!
<laughs>
아이, 시원해.
아유, 좀 움직인다.
아이, 시원해.
아, 저 때리기 바빠, 다들.
아, 그만, 그만.
<laughs>
안 돼, 조금이라도 더, 조금이라도 더.
아, 미친.
아, 야, 져줘.
좀 더, 물 먼저 꽂까!
안 돼!
오케이.
말도 안 돼!
아, 채팅창 컴마 그냥 가려? 오케이, 좀 가릴게요.
와, 진짜 말도 안 돼. 점수 봐봐.
나 몇 점이야. 와우.
아우, 진짜.
아, 너무한 걸, 이거.
못생겨가지고. <laughs> 아우, 진짜.
레디, 레디 하자.
짐은 존엄한 왕이니라.
지랄 마라!
<laughs>
지랄 마라!
<laughs>
지랄마. 빵도 많이 컸네.
<laughs> 당연하지.
길룡형 레디 가자.
오케이.
2등이야 1000점 차이나? 아, 그럼 나 좀 놀아야겠다, 이번 판.
그래, 좀 놀아.
슛.
그래.
뭐야, 이거.
아.
뭐야?
오케이.
아, 연타하는 거구나. 아, 이거 여러 번 쏠 수 없어요?
맞춰야 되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사람 쏘고 싶은데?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반속이 줘야 되네.
아, 악녀 자꾸 비비지 마요, 에임.
다 내 거야, 다 내
<laughs>
아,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 다 내 거, 다 내
뭘
악녀 자꾸 에임 비비지
거.
비벼!
마요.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다 내 거야. 오른쪽 아래.
오, 이거 불 붙었다, 이거 몸에.
됐다, 됐다.
뭐야, 이거?
나 지금, 나 몇 등이야, 나 몇 등이야. 못 보겠어. 몇 등이야?
형 1등, 1등.
나 1등이야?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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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1등. 형 항상 1등이잖아.
그래. 나 왕이야.
<laughs>
내 거다!
와, 와, 손 아파.
아! 뭐야, 2등이잖아. 뭐야, 2등이잖아.
아, 손 아파. 아, 똘키님 살살 한다며요! 그거 참 적당히 좀 합시다.
아, 죄송합니다. 끝나버렸네요.
<laughs>
<laughs>
착합네.
오!
야!
와, 진짜 말도 안 돼.
이코!
야, 1등 다굴해, 1등 다굴. 야, 안 보여, 이 새끼.
예. <laughs> 밖에
야, 카메라, 이
도망가자!
나간다.
새끼.
<laughs>
아니, 카메라 감독! 아니, 왜 저 새끼만 비춰요, 왜? <laughs>
어, 박스다.
진짜 나 왜 없어? 아, 없어. 와, 이거 갖고 싶다, 호랑이.
이쿠! 어우, 사면격!
다이노가 제일 낫다.
1타!
다이노가 제일 낫다.
뿔이다, 뿔. 딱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게 나왔네.
뿔 나왔어요?
뭘 웃어, 임마. 웃지 마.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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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야?
슈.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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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초사연 멋있다.
뿔.
나간다, 나간다, 나도 나갈래.
<laughs>
밖에서 봐야지. 이거 눈 어떻게 보였어요, 눈? 나는 왜 눈이 안 보이?
악녀.
이렇게 눈 어떻게.
옷 갈아입는다.
아, 씨.
여자가 옷 갈아입고 있다.
씨, 미친 새끼 아니냐?
<laughs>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laughs> 지수님 키 왜 이렇게 커요? 아니, 연지수는 봐봐. 가만히 있어 눈이 보여. 점프 안 해도. 근데 뭐 있나?
뭐야? <laughs> 존나 무서워.
<laughs> 뭐야, 뭐야?
<laughs> 뭐 한 거야?
바닥에 뭐 있어? 거기? 웃는 거 봐.
엣!
뭐야, 공기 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저거?
어떻게 된 거야?
좋아, 이번엔 뭐죠?
몰라요. 랜덤이에요.
랜덤이야, 계속. 방금 전에 그 맵인데 랜덤이야, 계속 게임이.
이번에도 랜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똑같네?
이거다.
아, 똑같은 건가 보다, 게임 자체는.
아이, 비겁하다, 진짜. 이거 격투 게임이야? 아니잖아. 졸라 비겁하네.
아!
이번 판, 다음 판부터, 이번 판은
네.
이쿠!
꼴찌는 1시간 방송 더 하는 거 어떠냐는데?
네.
오케이. 이쿠!
꼴찌 할 때마다?
<laughs> 와, 진짜 필사적으로 해야겠는데?
그냥 1시간 하면 뭔가 재미없으니까. 근데 어차피 형은 근데 하루 17시간씩 방송하잖아, 방송할 때.
맞아.
아니, 뭘 그래서요.
꼴찌가 1등 하자, 아니, 꼴찌가 치킨 돌리기 어때? 꼴찌가 치킨 돌리기.
내기라면 얘기가 다르죠.
꼴찌가 치킨 돌리기, 치킨 돌리기 하자.
꼴찌가 치킨 돌리기.
1, 2, 3등한테. 꼴찌만 하면 돼.
뭐, 다음 판? 다음 판?
이 다음 판 합시다.
오케이. 이쿠!
와, 길룡이!
와다!
이 다음 판 점수 먹는 거 할까요?
와타시카!
아니면 달리는 거 할까요? 그거 할까요?
이 판 말고 다음 판? 이 다음 판?
이 다음 판.
이거 말고, 이거는 이건 좀 그렇지.
오케이.
미리 얘기 안 했는데.
오케이.
질문, 아, 씨발.
<laughs> 지문아, 씨발.
<laughs>
아, 맞다. 카테고리. 감사합니다.
지문아, 씨발.
맞다. 여러분 카테고리 바꿨어요?
응, 나 바꿨어. 아까 나도 말해줬는데, 사람들이.
난 이미 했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shift 눌러야 돼. shift 눌러서 집 앞에다가 선물을 놔야 돼.
shift? 뭐야. 아, shift는 오른쪽이고, 마우스 클릭은 왼쪽이야.
아.
잠깐만, shift, 맞나? 아, shift가 오른쪽이다.
야핫? 야핫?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문 앞에다 돈 배달하는 건가?
야핫? 어. 야핫? 야핫?
존나 어려운데?
이거 존나 어렵다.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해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
헷갈려, 헷갈려.
아우, 저 점수가 못 먹겠어. <laughs> 이거 내게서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휴.
이거 굳이 두 개 다 노리면 좀 힘드니까 하나에 집중한다.
휴, 다행이야. <laughs> 한쪽만?
어.
와, 어렵다.
한쪽 사람들 그러면 너무 1등 했는데요?
예!
<laughs> 와, 그냥 김한자.
<laughs> 어렵다, 이거.
와, 저런 애들이 시험 망했어 이래놓고 95점인 애들.
아, 진짜 짜증나네.
아, 개짜증나. 이번 시험 완전
<laughs>
몇 점이야?
망했어 해놓고서 <laughs> 95점인 애들.
아니요, 아니요, 1등이야? 1등이야? 야,
예.
악녀 방어 1등.
1등빵 맞자, 1등빵 맞자, 1등빵.
예! 1등빵? 와, 들어와. 아!
야, 김한자 오졌네.
<laughs>
악녀님 그거 하고 있네. 뿔?
네, 뿔.
악마뿔.
네, 맞아요.
잘 먹었네.
제대로 잘 나왔네.
잘 나왔어.
잘 먹었네, 그니까.
아까 딱 나왔더라고.
와.
나도 이 게임 처음 해. <laughs>
뭐야, 이거.
이건 뭐야?
먹자! 어? <laughs> 야, 내 거다!
야, 내가 왕이다! 내가 왕만 내 거야.
먹고 있어 점수 올라. 먹고 있는 상태 점수 올라.
그것은 나한테 어울리는 물건이다! 내놓아라!
야, 가져와!
오, 역시 나한테 있으니까 빛나는구만.
<laughs> 나도 지순이 왕관 좀 만지게 해줘. 만져보지도 못했어.
야, 도망쳐! 도망쳐!
<laughs> 아, 존나 짜증나, 씨발.
도망쳐, 아씨!
됐다! 우!
야, 저거 뺏어, 저런 거 뺏어! 야, 아예 오른쪽 맡아, 오른쪽!
와!
나이스! 야, 너 뺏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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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야, 오른쪽 맡아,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뺏어.
야!
나이스! 야, 내 거야!
야! 아!
<laughs>
야! 야! 도망쳐!
뭐야, 어떻게 저기 저렇게 갔어?
아,
아, 말도 안 돼!
와, 길룡형이네.
와, 너무
나한테
888.
잘한다.
어울리는 물건입니다.
나한테 얼굴. 그러네, 왕관 끼고 있네, 지금 애초에.
<laughs> 아, 개웃기네.
와, 그래도 악녀님 1등.
야호, 역전했다.
아니야. 와, 뭐야, 길룡 1등이야.
800점 먹었어, 저분.
와, 막판에 역전했다.
괜찮아. 이거 판은 치킨 내기 아니야.
그럼.
<laughs> 다음 판 영혼을 걸고 해야겠구만.
휴. 이거 갱비스 아니야, 이거?
이거 격투 아니야, 이건?
<laughs>
눈치
아, 뭐야?
아, 뭐야.
보는 거 봐. 뭐야?
뭐야?
뭐야, 왜 맞았어?
아, 저게 때리네.
죽지 않네, 한 방에?
아니, 왜 맞았어요?
어?
뭐야?
아! 아, 때리면 점수 받는다, 우리끼리.
아!
때려야 돼, 이거 판은. 아, 미친, 나 걸리면 더 뭐야.
아, 때려야 되네. 호잇!
<laughs>
아!
아이, 미친.
야, 권투글러브 뭐야, 저거 방해해.
아우, 좀.
야, 나 차라리 쟤한테 맞을, 아니야.
아싸.
점수 깎일 것 같아.
이코.
아, 젠장!
와, 지수 600, 와, 연지수 600점
아!
야, 하이퍼킥!
미친 또라이인가, 저거.
싸우는 것만 잘해, 싸우는 것만!
야, 너 또라이야.
하이퍼킥!
아니, 저거 800점 뭔데.
몇 번을 때린 거야?
점수 시작하냐?
<laughs> 와.
아!
와! 싸우는 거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 있는 거야?
아, 근데 잠깐 누웠는데 뭐야?
아니, 점수 작하냐?
<laughs>
<laughs> 엄식 아니야?
비인가 외국 프로그램 사용 중인 것 같은데?
와, 바로 올라왔네.
와, 미쳤다.
와.
3000점, 와, 근데 길룡이 아직도 제 1등이야.
그러니까.
3000점 먼저 찾는 사람 1등이야.
여기서 갈라지겠구만.
여기서 갈라질 수가 있겠네.
형이 600점 먹으면 끝나요.
여기서 600점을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1000점 이상 먹어야 되는데. 망했다.
원래 한우물만 팔아 그랬으니.
야, 왜 이렇게 사탕.
와, 이거. 이코.
아! 야, 아, 맞아.
이코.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 야, 길룡이 형 패자. 팰 때마다 점수 까요.
야, 그만 패.
그래, 길룡님 패자, 길룡님. 길룡님 몰아 패자.
아, 패지 마.
몰아서 패자.
저는 이번 서길룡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왜 그래? 아, 날 패지 마. 패지 마.
서길룡 후보 떨어뜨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아, 젠장.
아니, 낫지 하지 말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싸우지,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좋다.
사탕 많아, 사탕 많아. 싸우지 마.
길룡님, 길룡님, 길룡님.
야, 길룡이 600점 이상 먹으면 끝나! 안 돼! 죽여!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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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
야, 사탕 많아. 사탕 많아. 야, 사탕 많다고, 이놈들아.
<laughs> 죽여!
야, 이.
<laughs> 야, 고래등 싸움에 새우가 배불리 먹는다.
그니까. 그니까. <laughs>
<laughs> 고래 싸움에 새우가 배부르게 먹네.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아니구나.
안 끝났어.
잠깐, 악녀 점수 왜 이렇게 높아?
오, 악녀님, 어떡해.
와, 아까워.
이게 잠깐만.
야, 악녀 죽여라, 이거 봐.
아!
다음 타겟은 너다.
아, 살려주세요.
말도 안 돼.
이 판에 사탕을 좀 더 먹지 못한 걸 후회하게 해주지.
뭐, 이제 피하라는데?
뭐야, 이건.
뭐야?
악녀님! 악녀님 피해요! 악녀님 피해요!
네! 피할게요!
피해요. 피해. 뭐야, 못 때리네, 이거는. 아, 아쉽다.
안 때려줘? 아, 제기랄.
공격이 없네. 뭐야, 야, 아, 안 돼!
아!
와, 저건 뭐야?
와!
된다!
<laughs>
야, 죽으면 끝이야!
뭐야.
죽으면 끝이네.
어? 안 일어나?
와.
안 일어나?
죽으면 끝이야. 아, 끝났다. 그래, 게임
와.
아!
끝났다. 악녀 1등이야.
나 아닌가?
예.
과연?
과연.
악녀 점수 제일 높았잖아.
나도 3000점 넘었어.
나만 안 넘었네.
3000 다 넘었다.
휴, 다행이다.
예!
휴.
젠장!
다음 판부터 놔줘.
1등을 죽여라! <laughs>
<laughs> 와, 치킨 3번 한 방에 날아갈 뻔했다. 이번에 미니게임 할까요? 방금 했던 거 할까요? 아니면은 그, 뛰어넘는 걸까요? 아까 저처럼. 맨 처음 했던 거.
15스테이지 go? 맨 처음 했던 거. 맨 처음 했던 거 그 달리는 거 있잖아.
근데 방금 한 게 좀 꿀잼이긴 하네요. 근데 모르겠어.
먼저 달리기 아니면 점수 내기.
먼저 달리기 하면은 너무 불리해.
왜
그리고
맞아.
다들 뭐가 불리해?
너무 먼저 달리기 너무 운빨이야.
공평한 입장인데.
맞아, 운빨이야.
그럼 미니게임 파티? 미니게임 파티?
오케이, 미니게임 파티.
3000점 먼저?
오케이. 근데 그것도 똘키님이 잘해, 또.
오케이. 와.
아,
빡 싸웠다. 뭐, 방금 나 꼴찌였어요. 빡 싸웠다.
아.
밑밥 깐 거 아니야? 1등 하려고? 헥토 바스카키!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왕의 발차기!
내가 먼저 바꿔야겠다, 이제.
여동생 괴롭히는 느낌인데? 재밌다.
변태 새끼야!
야!
아! 누가 여동생을 이렇게 괴롭혀?
이거 뭐야?
와, 누가 여동생을.
피크!
아니, 잠깐만. 이거 서길룡 논란 아니야?
자.
서길룡 인성.
아, 이번판 좀 빡집 좀 하겠습니다.
<laughs> 길룡 인성.
안경 쓰고 할게요. 제가 원래 시력이 안 좋은데, 안경 벗고 있거든요.
<laughs> 드래곤볼에서 청혼할 때 때리면서 청혼하던데?
길룡님은 여동생을 괴롭힐 때 발로 찹니다.
아,
<laughs> 서길룡, 여동생 몸 빼고 싶어.
<laughs> 아, <laughs> 여동생 괴롭힐 때 팬다.
피크!
<laughs> 네, 갑니다.
가자. 이번판 꼴찌인데 꼴찌가 1, 2, 3등한테 치킨 사줍니다.
네. 네.
다들 긴장하세요. 꼴찌만 안 하면 됩니다, 근데.
나 말도 안 하고 한다.
빡갱 갑니다.
이야!
아, 잠깐만.
<laughs> 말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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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 미친.
아, 그만, 그만!
아.
살살 하세요, 여러분!
맞아요. 살살 좀 합시다.
밤가이!
아, 어떡해.
밤가이. 밤가이! <laughs> 나 똘킹만 노린다.
어떻게 점수가 안 쌓여?
나 똘킹만 노린다.
아, 왜 그래, 나한테.
내가 처치해줬어. 내가 처치해줬다니까!
일단 너는 안 돼.
내가 뭘 잘못했다 그러세요.
밤가이!
야, 연진 1등 한다, 또 1등 한다. 미쳤어.
아, 님들!
와, 나 일어서질 못해.
밤가이.
아, 진짜 점수를 못 먹네.
밤가이! 아!
아, 나 좀 서 있 좀, 두 발로 좀 서 있자, 좀, 제발.
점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시원해.
아, 진짜 점수를 못 먹네.
아싸, 2등이다.
점수를 못 먹어.
나 두 발로 좀 서 있자, 제발.
여러분, 똘킹은 제가 견제하겠습니다.
아니, 왜 그래.
좋아요. 잘하십니다. 잘하십니다.
아니, 내가 뭘 했다고 그러세요.
<laughs> 잘하십니다.
적어도 저 사람을 1등 시킬 순 없습니다.
나갈 거야.
<laughs> 아, 그래?
안 놀아.
<laughs> 아, 무서워.
치킨 사주고 나가. <laughs> 지금 서 있는 거 봐.
맞아.
안 돼.
아, 개웃기네.
아, 나 혼자 뭐 잘할 수 있는 거 없을까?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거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와! 어! 아, 딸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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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근!
와, 씨발, 존나 아파.
아, 아파!
아, 뭐야, 나 4점이야. 아, 뭐야.
아, 아파!
나 1등인데. 아, 뭐 인센티브 없습니까?
야, 씨. 와, 와! 와! 와, 씨발, 졸라 힘들어.
아, 팔 아파.
아, 뭐야, 내 1등 했는데 아무 의미가 없어, 씨발.
와. 뭐야, 공산주의야, 이거?
아,
<laughs> 공산주의 게임이야, 이거?
아, 이 팔 아파.
왜 다 1000점이야? 아, 에반데.
어, 다행이다.
아, 팔 너무 아파, 와.
아, 말도 안 돼. 계속 줘야지. 왜 끝나, 1000점에서. 한 2000점 먹었어야 됐는데.
아,
다행이다.
아,
와, 팔 너무 아파.
신께서
에바야.
어.
저렇게 치킨 쏘라고.
아, 치킨 먹어야 되는데.
이런 게임. 아니, 신이시여.
야, 근데 야, 저 돈 많이
감사합니다.
아, 꼴찌만 안 하면, 아, 꼴찌만 안 하면 되는데.
버는 사람이 써야지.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써야지. 길령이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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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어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아, 꼴찌만 안 하면 되는데. 아, 어디 된 거야?
아, 아, 팔 아팠어.
아, 나 저거 1등 끝나면 없어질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아, 내 무다무다.
무다, 무다, 무다,
Stay alive.
스테이 아, 버티라고?
무다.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아, 이건 뭐, 아마 한 명 추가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거 너무 쉽잖아.
와, 진짜 어려운데?
이게? <laughs> 한 명 추가될 것 같은데, 여기서 막 뭐 떨어질 것 같은데. 악녀 죽었고.
누웠어. 와, 빨라진다, 빨라진다.
네, 여기서 제가 뒤지겠습니다.
아, 말도 안 돼.
여러분의 치킨, 제가 맛있게.
그냥 가만히, 가만히 뛰면 되는데? 별거 아니네요.
별거 아니네요. 슬쩍, 슬쩍.
슬쩍, 점프, 점프.
슬쩍, 슬쩍.
아! 미친!
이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냥 가만히 제자리 돌기에는 가시 속도 너무 빠르기
미친, 야!
야, 진짜
때문에 가시랑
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재수없다.
같이 돌아줘야 돼. 아, 죽었다.
아, 802점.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진짜 말도 안
여기서
제가 아직
돼.
뒤집는다.
끝판왕을 못 깨서.
여기서 뒤집는다.
와, 말도 안 돼.
2100점, 2100점, 1700, 1800점, 2400점, 좋았어!
300점. 거의 다 됐어. 나도 꼴찌는 안 하겠다.
아,
아!
가뜩이나 돈 없는데. <laughs> 치킨 사주게 생겼네.
지금 야, 캐치 치킨이다.
<laughs> 아니.
치킨 잡아라! 악녀 치킨이다.
치킨 뭐야, 이거 뭐야?
아!
악녀님이 우리 사준 거다.
아, 악녀님 사준 치킨들이다!
아!
와,
먹자!
이거 치킨 어떻게
악녀님 잘
뭐야, 얘네 어떻게 하는 거지?
하는 거야?
먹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아, 치킨? 치킨 어떻게 잡으라고?
아, 치지 마봐,
어떻게 잡아?
뭐야?
좀!
아, 잘못 눌렀어요.
<laughs> 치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마.
점수 아무도 못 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방금 닭 잡았다.
어떻게 잡아요?
몰라.
근데 점수 안 올랐는데?
그러게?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 그냥 꽁으로 넘어가는 거야?
닭 잡았다, 잡았다. 뭐야? 아, 그만 때려. 닭 잡아보자고, 한번.
아, 이거 어떻게 잡아?
닭 잡았다. 봐봐, 봐봐.
어, 이거다, 이거다.
아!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요? 그게 뭐예요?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이거다!
<laughs> 그게
이거다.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이거다, 이거다!
뭐냐고요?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이거다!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아, 야!
말하면 안 돼.
어? 나도 200점이네?
뭐야, 왜 200점이야?
야, 누가 내 거에 넣어줬어! 누가 내 거에 넣어줬어!
바보다! 아니, 길룡님! 길룡이 바보세요?
누가 내 거에 길령이 내 거에 넣어줬어!
아, 저거 제 거 아니었어요?
아, 길룡님 진짜 바보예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길룡 진짜 바보예요, 길룡님?
아,
아니, 길룡님! 아니, 길룡님 진짜 바보예요?
저거 내 거 아니었어?
아, 죄송합니다.
치킨 맛있다.
아, 나도 뭔가 이상하다 생각했어. 내 점수가 안 올라.
아니, 길룡님 진짜 바보야? <laughs> 어떡해?
나한테 줬네.
어떻게 저걸?
죄송합니다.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야! 하야!
야, 원래 이런 데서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잘하는 거야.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맞아야!
<laughs> 네가 맞을걸?
<laughs> 가만히 좀 맞아야!
잘 봐라.
아, 왜 안 움직여? 아, 미쳤네, 이거 진짜.
얘들아, 잘 봐라.
아, 점수 좀 먹어야 되는데.
잘 봐라. 이쿠!
아, 나 제발 두 발로 좀 서 있게 해주세요. <laughs> 저,
이쿠!
아야,
제발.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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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쿠!
저 뇌진탕 걸린 거, 아, 저 뇌진탕 걸린 것
<laughs>
아야.
같아요.
어디에 감히 일어서려고.
<laughs> 저 제발, 제발,
<laughs> 어딜 감히 건방지게, 어?
좋아. 야, 저기 먹을 거 존나 많다, 오른쪽에.
제발, 제발, 일어나게 해주세요.
다 먹는다, 저 새끼가. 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죄송해요. 학창시절이.
아!
예!
와, 악녀 점수 봐.
1000점 쳐먹었어.
와, 이 점수 봐, 미친. 졸라, 졸라 많이 먹었네.
저 두 발로 좀 서있게 해주세요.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는 과연,
예!
야!
내가 꼴찌다.
길룡님이다!
내가 꼴찌다.
일로 꼴찌다. 치킨 잘 먹겠습니다.
안 돼.
<laughs>
아,
안 돼.
치킨 잘 먹겠습니다!
와, 막판 진짜 위험했는데.
아까 그 치킨만 내 거에 넣었어도.
진짜.
<laughs> 맞아.
와, 그러네. 길룡 형이 치킨을 나한테 줘버렸네.
그래, 그 치킨만. 그래, 그 치킨만 넣었어도 진짜로 <laughs> 1등이었어.